자, 이번에는 자, 요거 만들어 볼게요. 요거. 아, 열심히 설명했는데. 자, 아무튼 아, 이거 아닌데. 자, 어디 갔냐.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div tab section tab article tab. 자, 이거 한 번에 선택해 볼게요. div section article. 높이를 한 방에 뭐예요? 한 방에 하면은 1타 3P죠? 얘가 뭐예요? 3명 찾아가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background color를 걸어버리면 어떻게 된다? 3개 다 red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섹션은 뭐만 바꾸면 돼요? 섹션에서 높이 할 필요 없이 이제 여기서 뭐다? 딱 컬러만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article은 뭐예요? Green. 자, 됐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 얘랑 얘랑 한 줄에 사이좋게 나올까요? display가 block이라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 뭐 하나하나 줘도 되고 이렇게 줘도 돼요. 섹션하고 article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디스플레이 뭘로 바꿔요? Inline block으로 바꾸는 거죠. 자, 지금 한 줄에 나온 거예요? 안 나온 거예요? 지금 나온 거예요. 다만 안 보이는 이유는 너비가 뭐다? 0이라 그렇죠. 그거는 너비를 여러분이 이렇게 넣어주시거나, 그렇죠? 아니면 너비를 이렇게 주시면 돼요. 네, 됐습니다.